안녕하세요. 한나피아노클래식입니다. 오늘은 독일 음악 용어 예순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독일 음악 용어를 알아보겠습니다. Die Stimmlage, der Sopran, der Alt, der Tenor, der Bass. 이 다섯 개의 독일 음악 용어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ie Stimmlage. 성부 음역. 성부란 음 높이에 따라 노래하는 목소리를 분류하는 데 사용하는 용어인데요. 즉, 사람이 낼 수 있는 최저음에서 최고음까지의 넓이를 뜻하는 음역의 범위를 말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성부, 음역을 독일 음악 용어로는 die Stimmlage라고 합니다. 남자와 여자의 신체적인 특징이 다르고 개개인마다의 특징 또한 다르며 사람이 낼 수 있는 소리의 높낮이도 다르기 때문에 성부와 음역은 여러 가지로 나뉘는데요. 오늘은 이 성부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Der Sopran. 소프라노. 소프라노는 여성의 가장 높은 음역을 말하는데요. 독일 음악 용어로는 소프라노를 der Sopran이라고 합니다. 독일어 사전 두덴에서 사용한 예문을 살펴보면 Sie hat einen weichen, klaren Sopran. 해석해보면 그녀는 부드럽고 맑은 소프라노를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인데요. 이와 같은 문장으로 독일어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 알려드렸습니다. 참고하세요. Der Alt. 알토. 알토는 여성의 낮은 음역을 말하는데요. 이것을 독일 음악 용어로는 der Alt라고 합니다. 독일어 사전 두덴의 예문을 살펴보면 Sie hat einen schönen Alt, 즉 그녀는 아름다운 알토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소프라노와 알토의 중간 음역인 메조소프라노가 있는데요. 이것을 독일 음악 용어로는 der Mezzosopran이라고 합니다. Der Tenor.
테너. 테너는 남성의 가장 높은 음역을 말하는데요. 이것을 독일 음악 용어로는 der Tenor라고 합니다. 독일어 사전 두덴의 예문을 살펴보면 Er hat einen strahlenden, hohen, hellen Tenor. 즉, 그는 빛나고 높고 밝은 테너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Der Bass. 베이스. 남성의 가장 낮은 음역을 말하는데요. 이것을 독일 음악 용어로는 der Bass라고 합니다. 참고로 테너와 베이스 사이의 음역을 바리톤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독일 음악 용어로는 der Bariton이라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성부의 종류를 보기 쉽게 표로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알려드렸던 성부와 음역을 여성과 남성으로 나누어 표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성의 높은 음역을 소프라노, 남성의 높은 음역을 테너, 여성의 중간 음역을 메조소프라노, 남성의 중간 음역을 바리톤, 여성의 낮은 음역을 알토, 남성의 낮은 음역을 베이스, 이렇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성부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복습해 보겠습니다. 소리 내어서 따라 읽어보세요. Die Stimmlage. Der Sopran. Der Alt. Der Tenor. Der Bass. Wie ist das Wetter? 날씨가 어떤가요? 오늘의 독일어 꿀팁, Wie ist das Wetter? 날씨가 어떤가요? 라는 뜻인데요. 독일의 사월의 날씨는 하루에도 수십 번 바뀌는데요. 맑은 하늘이었다가 갑자기 비가 쏟아지고 흐려지다가 다시 개고 또 갑자기 우박이 내리기도 합니다. 사월의 이 변덕스러운 날씨를 가리켜 Aprilwetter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날씨에 대한 질문을 자주 하기도 합니다.
Wie ist das Wetter? 날씨가 어떤가요? Wie ist das Wetter heute? 오늘 날씨가 어떤가요? Wie ist das Wetter morgen? 내일 날씨가 어떤가요? Wie ist das Wetter am Samstag? 토요일 날씨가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날씨를 묻는 질문을 잘 한번 활용해 보세요. 한나피아노클래식 구독자 여러분, 날씨의 변화가 심한 요즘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Tschüss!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Vielen Dank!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나피아노클래식.